하는 걸로 이번 신제품으로 나온 DRL 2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25W고요. 각도는 25도, 40도, 60도가 있습니다. 이 레일형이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그리고 이번에 보시는 거는 DRL 2호인데 등기구 일체형이고 기존 전에 말씀드린 25W랑 똑같고요. 각도는 25도, 40도, 60도 같이 있는데 등기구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이 제품은 DLL 125RU고요. RU DLL 125SU에 대한 것을 말씀드렸어요. 이거는 저희 DLL 시리즈에서 이번에 신제품으로 나와 있고요. 보시면은 클립 형태가 좀 특이하면서 잘 부착이 될 수 있게끔 나와 있습니다. 와트수는 이게 27W입니다. 그리고 여기 등기구 이거 ML 타입은 8W고요. 이 모마이트나 이거 기존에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들은 다 카페 같은 데나 쇼핑몰 같은 데 많이 이용이 되고 있고요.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건 성공 조절이고요. 20W고 지금 있는 건 60도 각도가 있고요. 40도, 25도 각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주차장용 LED 조명 DFP 12 제품입니다. 18W, 24W 두 가지 모델이 나오고 있고요. 광효율은 90 루멘 per 와트에 달하는 광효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센서가 있는데요. 이 메인 센서 하나에 여러 개의 네트워크 모듈을 사용해서 무선으로 이렇게 제품을 제어를 할 수가 있고요. 그룹 제어가 가능하고, 그리고 그룹별로 또 묶어서 조도 조절까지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차가 없을 때는 20%의 조도로 이렇게 dimming이 되고요. 움직임이 있거나 차가 들어올 때는 microwave 센서가 감지를 해서 100%의 조도로 조절이 되게 됩니다. 이번에는 오피스에 사용되는 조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플로어 스탠드 LS40F 모델이고요. 소비 전력은 40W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제품은 가장 흔한 형태의 평판 제품이고요. FX060 모델입니다. 소비 전력은 50W.
자, 이 제품은 FX0595L 모델이고요. 마찬가지로 55W의 소비 전력을 가지고 있고 보시다시피 루바형 parabolic 형태의 제품입니다. 이 downlight는 17W 제품이고요. DLL24PD 제품입니다. 이 직관형 형광등은 KC 인증 제품이고요. 와트당 90루멘 이상 고효율 제품입니다. 모델명은 DFBS12K.
지금 보여드릴 것은 대진 DMP 5개 등입니다. 첫 번째로 보실 것은 DS30이라고 해가지고 전봇대 등에 설치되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는 거는 SF 시리즈라고 해가지고 70W부터 120W까지 와트별대로 다 있고요. 이거는 HDF라고 해가지고 60W, 85W짜리고요. 브라켓 타입하고 모갈 타입 두 가지 타입이 있고요. 이번에 신제품으로 나온 200W짜리 투광등입니다. 이거는 기존 나트륨 500W 대체용으로 쓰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ED10은 3파장 100W짜리 대체용으로 지금 모갈 타입으로 나와 있고요. 안전기는 일체형이고요.
현재 보시는 장소는 레지던스 존으로서 일반 가정집의 내부 조명을 꾸며놓은 장소입니다. 현재 보시는 등은 DLS640 제품으로서 소비 전력은 40W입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이시는 원형 등은 60W로서 DLR664 모델의 제품입니다. 소비 전력은 60W입니다. 이 등의 기능은 추가적으로 3단계로 상황등 연출이 가능하며 전원을 한번 켰을 때 무드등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한 번을 더 점등을 했을 때 취침등으로 사용할 수 있는 조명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을 더 누르시면 평상시 등으로 밝은 조도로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등은 DLL24PD 제품으로서 소비 전력은 17W이며 dimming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지금 보시는 장소는 주방을 모델로 세팅이 된 장소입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모델명으로는 DLK로서 소비 전력은 40W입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PX310X 제품으로서 식당을 기준으로 설치된 제품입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DLR664라는 모델의 제품으로서 주로 방에 설치되는 실내 등으로서 소비 전력은 60W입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거는 나트륨 250W 대체용으로 나온 SL-H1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SL-H3 신제품으로 나와 있는 거고요. 150W 기존의 나트륨 메탈 300W 대체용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설명드릴 것은 이번에 LED 보안등 관련해 가지고인데요. 보도등 SL-H2라고 해가지고 보도등으로 쓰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엔 공원등 관련해 가지고 공원에 들어가는 보안등 관련인데요. SL-L1이라고 나트륨 150W 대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